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4장 11절입니다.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오늘의 만나. 예수님을 머릿돌이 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을 통해서 이루려 했지만 스스로 버렸습니다. 그렇게 버려진 예수님의 온 인류의 구원을 이루시는 머릿돌이 되신 것입니다.
하나님 발견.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연약함을 지탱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교훈. 건축자의 버린 돌이 되셨다는 설교를 하고 있는 베드로, 그리고 그 설교를 듣는 사람은 누구인가 묵상합니다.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설교를 듣는 사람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건축자의 돌이 되었다는 것이 어떻게 다가올까요? 이것을 설교하는 베드로는 자신을 찾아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며 다가왔던 주님 자신이 어떻게 예수님을 부인했던 것들이 주마등처럼 생각이 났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찾아오셔서 기회를 넘어서 하늘의 능력을 자신을 통해 나타내고 그 기름 부음에 압도당하며 서 있는 것입니다. 어떤 연약함과 실수라도 주님의 우리의 구원의 반석이 되신다는 것을 확신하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자격이 아니라 회개하여 돌이킬 때 주님의 나의 성결과 나의 회복과 하늘의 능력의 기반이 되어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우리가 주님을 거부하고 실패했을 때에도 우리 구원의 초석이 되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힘이나 자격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도록 도와주소서. 우리가 회개하고 당신께로 돌아갈 때 당신의 거룩함과 하늘의 힘의 기초 안에 굳건히 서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